그러면 이제 니체가 말하는 이 초인은 그럼 어떤 존재냐? 니체를 이렇게 또 이제 불교를 이게 좋아하고 뭐 그런 사람들은 어 이게 니체하고 불교를 이제 비교하는 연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또 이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은 부처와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그 해석을 하는 어 해석을 합니다. 어 그런 식의 그 연구자들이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언뜻 보기에는 니체도 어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니체가 이제 뭐 유럽의 붓다라는, 나는 유럽의 부처다, 뭐 유럽의 붓다다, 뭐 이런 식의 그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말만 보면 아, 니체가 부처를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우리 인간의 지향해야 될 인간은 어떤 그런 부처 같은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맥락을 보면 그 완전히 오해한 겁니다. 어, 니체는 이제 그 인도의 부처하고 그 유럽의 부처를 서로 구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인도의 부처는 물론 이제 기독교에 비하면 불교는 훨씬 더 합리적이고 아주 실증주의적인 어떤 인간에 대한 어떤 철저한 어떤 그 경험적인 반성에 입각한 종교라고 봅니다. 어, 기독교에 비해서 그래서 훨씬 더 그 뛰어난 종교라고 봐요. 어, 니체는. 어, 기독교는 어때요? 그 고통의 원인을 어디서 찾죠? 뭐 인간의 원죄에서 찾죠. 어, 그 아담과 이브가 뭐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었다. 그 고통에 대한 그 설명이 제대로 되나요? 그냥 신화적인 설명이죠. 신화적인 설명이에요. 근데 이제 불교는 어때요? 고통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봐요? 인간들의 뭐 집착과 탐욕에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는 어떤 뭐 그런 신화적인 개념 뭐 이런 걸 끌어들이지 않아요. 가만히 이제 우리 자신의 내면을 반성을 해보니까 아, 모든 고통이 이런 지나친 탐욕과 뭐 집착 이런 데서 오는 거구나. 집착과 탐욕을 우리가 놔버리면 마음의 평안이 생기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어떤 심리에 대한 냉정한 그 관찰에서 어, 어떤 이제 그런 고통의 원인이라든가 고통의 극복 방안을 찾는 거죠. 그래서 니체는 이제 그런 부처식의 어, 어떤 불교식의 이제 그런 접근 방식을 니체도 받아들여요. 우리는 철저하게 인간들이 어떤 부딪히는 모든 문제를 그런 어떤 경험적인 그런 관찰에 입각해서 어, 해명을 해야 된다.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자기도 어, 부처랑 동일한 입장이다. 그래서 이제 자기도 이제 유럽의 부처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자기도 부처와 같은 입장이다. 근데 이제 자기는 인도의 부처가 아니라 유럽의 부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인도의 부처는 뭐냐? 인도의 부처는 인도의 부처는 이제 니체가 보기에는 어떤 내면적인 평화, 이걸로 이제 도피한 사람이라고 보는 겁니다. 응? 어. 그러니까 이제 부처는 그러니까 끊임없이 항상 이게 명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모든 어떤 잡념, 욕망들 이렇게 다 이렇게 가라앉히고 어떤 내면적인 어떤 평화를 추구하는 거죠. 니체는 이제 그건 일종의 그 현실 도피라고 보는 겁니다. 현실에서 도피해가지고서 자기 어떤 내면적인 평화로, 어, 거기서 이제 어떤 그 안락을 구하는 거다. 그래서 이제 니체는 이제 그런 것들은 뭔가 이게 생명력이 퇴화한 사람이라고 봐요. 니체는 그 이제 인간의 욕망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아요. 이제 불교 같으면 뭐 명예욕이라든가 소유욕 이런 거에 이제 우리가 다 버려야 된다고 보는 거잖아요. 니체는 뭐 명예욕이라든가 소유욕, 아, 그런 걸 우리가 버릴 것이 아니고 긍정적으로 생산적으로 승화시켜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명예욕 같은 게 있어야지 어떤 위대한 뭐 예술 작품이라든가 뭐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어, 물론 뭐 그런 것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도 뭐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겠지만 뭐 미켈란젤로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은 뭐 대단한 야심가들 아닙니까? 뭐 대단한 어떤 명예욕을 가진 사람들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욕망들이 오히려 그런 아주 그 훌륭한 어떤 문화적인 그 업적을 올리게 할 수 있는 그 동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니체는 이제 그 뭐 성욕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이제 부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 뭐 그런 아주 극단적인 구절도 있죠. 어? 뭐 저기 어떤 성교를 하는 것을 어 뭐 뱀의 어떤 그 아가리에다가 뭐 성기를 집어넣는 것처럼 생각해라. 어? 그 정도로 이제 그건 어떤 뭐 성교라든가 이런 것을 상당히 아주 해로운 걸로 보는 거죠. 근데 이제 니체 같은 경우 성욕이라든가 이런 거 그냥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망이다. 어, 그러니까 그걸 뭐 성욕에 우리가 무분별하게 탐닉하고 뭐 그런 거야 문제지만 어, 그걸 우리가 어떤 남녀 간의 사랑이라든가 이런 건설적인 형태로 이제 승화시켜야 된다. 그리고 많은 어떤 그런 문학적인 업적들, 어, 뭐 예술적인 업적들 그런 것들은 성욕과 관련이 돼 있다고 봤어요. 니체는 어떤 이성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려는, 응? 어, 뭔가 이게 물론 뭐 그것만으로 뭐 다 환원시켜 볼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프로이트의 그 승화 이론 같은 걸 좀 선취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프로이트 같은 경우 어, 뭐 이런 이제 그 예술이라든가 이런 것들 하나의 리비도의 그 승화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그 많은 예술가들, 뭐 시인들, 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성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제 그런 그 작품을 만들었다. 뭐 그것만이 동기는 아니겠지만 그것도 상당히 어떤 중요한 동기로 작용한다. 그래서 니체는 이런 인간들의 이제 그 자연스러운 어떤 욕망들, 아, 이런 걸 상당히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이제 부처는 아, 그런 어떤 욕망들 같은 경우 명예욕이라든가 이런 것들 사실은 다 우리들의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는 거죠. 어, 괴롭게 하는 거죠. 어? 나는 왜 저 수준까지 못 올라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자면 명예욕이든 소유욕이든 뭐 성욕도 마찬가지죠. 뭐 성욕도 그냥 아, 내 저 여성을 사랑하는데 저 여성이 뭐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그런 모든 욕망을 다 버리면 마음이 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처는 이제 그런 욕망에서 다 벗어나라, 이런 이제 어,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니체가 보기에는 자, 그런 사람들은 어떤 자기의 욕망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그 생명력이 좀 저하된 인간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피로하고 지친 인간들, 약간 이제 좀 노년, 노인 같은 인간들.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제가 아까 정년이 일 년밖에 안 남았다고 그랬죠. 원래는 제가 좀 이게 호적이 좀 일 년 늦게 돼 있어서 사실은 이제 금년에 퇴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저도 좀 말세인 같이 생각하게 돼요. 아, 이게 좀 뭐, 뭐, 뭐 위대한 업적 내고 이런 거 다 쓸데없다. 그냥 뭔가 마음이 편하면 된다. 특히 건강하면 된다. 어, 여러분들 그, 저기 이제 뭐 노인분들이나 이런 분들 만나면 하나같이 그 이야기 하잖아요. 다 필요 없다. 그냥 건강이 최고다. 근데 저도 모르게 이제 막 그런 식의 생각을 하게 돼요. 저도. 어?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니체가 보기에는 이 불교 같은 것은 아, 이런 이제 생명력이 퇴화한 이 노인들을 위한 종교다. 그래서 그냥 뭔가 마음이 편안한 아무런 어떤 번뇌 망상이 이제 완전히 다 사라진 뭐 그런 식의 상태를 이제 추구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자기는 이제 부처처럼 이렇게 냉정하게 어떤 뭐 인간들의 심리를 관찰해서 어떤 고통의 원인이라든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이렇게 어, 이제 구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부처와 어, 이제 같은 어떤 그런 어, 어떤 탐구 방식을 취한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자기도 부처, 뭐 유럽의 부처다라고 얘기하지만 어, 어떤 인도의 부처와는 달리 자기는 이런 어떤 그 인간들의 생명력을 막 고양시키고 강화시키려는 그런 입장을 취한다는 의미에서 유럽의 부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에 반해서 이제 그 인도, 니체는 이제 그 인도 사람들 같은 그런 게 인도에 대한 그 편견 같은 게 이제 상당히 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당시 이제 그 뭐 인도 문명이나 인도 뭐 종교에 대해서는 또 불교도 마찬가지고 뭐 니체의 이런 견해가 니체만의 견해가 아니었어요. 어 그러니까 어 뭐 니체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서양 제국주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양에 대한 어떤 그 폄하라든가 뭐 무시 이런 것들이 뭐 상당히 심할 때죠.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인도 같은 경우는 뭔가 이게 사람들이 생명력이 낮, 이게 아주 떨어져 가지고서 되게 나태하고 어떤 이제 그런 삶을 영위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지어 니체는 불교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어떤 그 나태한 삶을 이게 정당화하는 그런 식의 철학이다. 뭐 그렇게까지도 이게 혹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일부 연구자들 같은 경우는 아, 니체가 말하는 초인은 부처다, 뭐 이런 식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 완전히 좀 잘못된 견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